안녕하세요. 연극 작업의 정석에서 한지원 역을 맡은 성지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극 작업의 정석 서민준 역할을 맡고 있는 김종민입니다. 전국 작업자랑!
작업자랑!
네, 추위를 녹여줄 아주 따끈따끈한 사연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죠.
네, 읽어보겠습니다.
자, 네.
<laughs> 안녕하세요. 이십 대 한지원입니다. 저희는 같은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대학교 씨씨입니다.
어우, 오늘도 어김없이 대학교 씨씨 아주 좋아요.
네. 어, 저희 작업의 정석이 대학생 커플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가 봐요.
어, 그런가 봐요.
네. 저희는 대학교 축제에서 처음 만났어요. 대학교 첫 축제다 보니 들뜬 마음으로 여러 주점을 두리번거리다가 친한 오빠가 있다는 공대 주점으로 갔답니다.
아, 역시 대학교의 축제의 꽃은 주점이죠. 아, 좋아요.
주점에 도착하고 정신없이 인사를 하면서 자리에 착석했는데 헉, 이게 웬열? 제 앞에 있는 남자가 바로 딱 제 이상형인 거예요.
아, 이 사연자분이 첫눈에 반하셨네.
네, 어, 첫눈에 반한다니까 진짜 설레는데요.
아우, 설레요.
네. <laughs> 외모뿐만 아니라 약간 취했음에도 고맙다고 인사를 놓치지 않고 선한 미소로 대화를 건네는 남자친구를 보며 호감은 더더욱 커져만 갔죠.
아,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남자친구도 분명 저를 의식하고 있는 것 같았고요.
야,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둘만의 눈빛 교환이라, 아, 생각만 해도 아주 찌릿찌릿한데요?
네, 저까지 괜히 막 두근거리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 분위기를 놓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고 다음날 친한 오빠에게 말했죠. 남자친구에게 관심이 있으니 밀어주라. 다행히 오빠도 선뜻 도와주었고 덕분에 저희는 연락을 이어가게 됐답니다. 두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신중하게 서로를 알아갔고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아, 야, 중간에 그런 조력자가 있어야 돼요. 그 친한 오빠분께서 아주 큰 조력자가 된 것 같네요.
음, 그러니까요. 그 오빠분이 없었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지. 네.
그러니까 그 밥 한번 사셔야겠어요.
<laughs> 네, 꼭 사셔야겠어요.
<laughs> 네, 꼭이요.
<laughs> 네. 저는 먼저 호감을 표시하는 것도 작업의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이리저리 생각만 하다가 좋은 사람 놓치고 후회하면 속상하잖아요. 전국 작업 남녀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표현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네, 여기까지 이십 대 한지원 씨가 보내준 사연이었습니다. 네, 사연자분의 추진력과 이 조력자 오빠의 콜라보로 이어진 아주 완벽한 사연인 것 같네요.
네, 역시 사랑은 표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표현을 해야죠.
네. 그러면 민준 씨, 민준 씨는 방금 사연자분의 작업 스킬 어떠신 것 같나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어, 저도 좀 사연자분과 같은 좀 스타일인 게, 저도 좀 마음에 들면 이렇게 막 계속 갖고 있지 않고 제가 먼저 이렇게 표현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아니면 이게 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떠나갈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저한테 뭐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무작정 기다리기에는 저도 힘들고 이제 이어질 가능성이 좀 복불복이라 저는 후회하더라도 설령 제가 거절을 당하더라도 제가 먼저 표현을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적극적인 스타일이신 거죠?
아, 저는 적극적이에요.
네.
네.
어.
지원 씨는 남자친구한테 뭐 표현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세요?
네. 어, 저는요, 이십 대 초반에는 잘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네, 연애를 이렇게 계속 이어가면서 표현하는 건 정말 좋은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좋. 네, 사랑합니다.
네.
네. 아이고. 네, 사연의 주인공 이십 대 한지원 씨에게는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연극 작업의 정석 이 인 관람권과 이탈리안 레스토랑 식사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국 작업자랑!
작업자랑! 네. 이벤트는 앞으로도 쭉 연극 작업의 정석 블로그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국에 계신 한지원, 서민준 여러분, 흥미로운 작업 스킬을 저희 블로그 쪽지 혹은 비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익명 보장. 네, 참여하신 모든, 모든 분들에게는요, 연극 작업의 정석 초대권 이 매와 레스토랑 식사권 혹은 반지 공방 이용권을 드립니다.
네, 또한 흥미로운 이야기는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우!